안녕하십니까. 다들 안 주무시네요. 정현이 형. 헤어밴드요? 이거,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, 저. 여러분 벌써 네 시인데 왜 이렇게 안 주무시죠? 지금 거의 네 시가 다 됐는데 다들 뭐하고 계신가요? 저 잠이 안 와가지고 다 자려고 누우셨군요. 입술에 립밤 아주 많이 바르셨나 보네요. 저 립밤 발랐어요. 티나나요? 오늘따라 잠이 안 와서. 그죠? 오, 이 노래 뭐더라? 콜드플레이 노래입니다. 저는 지금 낮 네 시나 다름없습니다. 저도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강아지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카벡스 맞아요.
와, 잘생겼어요. 세워서 치라고요? 오세요 그럼. 평소에 몇 시에 자서 몇 시쯤 일어나세요? 자는 거는 거의 한 세네 시에 자는 것 같은데요. 일어나는 건 좀 매번 달라요. 얼굴에 점 몇 개인지 물어봐도 돼요. 저도 안 세봤습니다. 아, 이십 개 될걸요? 베레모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베레모 안 써봤어요. 베이스 이쁘죠? 플라스틱 러브요? 오늘 아줌마 커버 기대해도 되는지. 아줌마 커버? 아, 그, 그때 그 태진아 그건가? <laughs> 그거는 안 돼요. 방도 좀 보여주세요. 방 안 돼요. 더러워요. 사실 깨끗한데 방 공개는 부끄러워가지고. 거짓말. 집 깨끗해요. 집 진짜 깨끗한데. 보여주면 라방 시청자 삼백 명, 삼백 명 없어도 돼요. <laughs> 저는 많은 것보다 적은 게 좋은데. 해야 진또배기 베이시스 별로 안 하셔도 이미 짱이시네요. 아줌마 커버는 유행 좀 지나지 않았을까요?
Call it magic.
옛날에 들었던 것 같은데.
Call it true. Call it magic. When I'm with you, And I just got broken, broken into two. Still I call it magic when I'm next to you. And I don't, and I don't, and I don't, and I don't. No, I don't, it's true. I don't, no, I don't, no, I don't, no, I don't want anybody else but you. I don't, no, I don't, no, I don't, no, I don't. No, I don't, it's true. I don't, no, I don't, no, I don't, no, I don't want anybody else but you.
헤어밴드 자주 하죠. 머리 긴 이유는 자주 하는 것 같아요.
Call it magic.
파츠 필터. 맨 얼굴은 좀 그래가지고 필터라도 껴야 돼서
Cut me into two.
할만한 게 파츠 필터밖에 없더라고요.
All your magic. I disappear from view. And I can't get over, can't get over you.
또 칠만한 게
Still I call it.
기억이 안 나네요. 스트랩이요? 스트랩 펜더스입니다. 베이스 짱짱한 시티팝이 듣고 싶습니다. 근데 지금 크게 못 틀어서 나중에 해드릴게요. 지금 크게 못 트는 깔맞춤 스트랩 맞죠? 헉, 라방 보내고 싶어서 오 분 뒤 비행기 떠요. 좋은 시간 보내시길. 어디 가시나?